국민권익위원회 조사를 통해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열두 명이 부동산 불법 투기 의혹에 연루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권익위원회는 해당 의원의 명단과 혐의 내용을 모두 정부의 합동특별수사본부에 넘겼습니다. 여당 의원이 열두 명이나 투기에 연루된 것은 놀랍지만 사태를 처리하는 여당의 행태는 더 당혹해야 합니다. 그동안 민주당 지도부는 권익위의 조사와 관련해서 결과가 나오는 그대로 발표하고 문제 있는 의원은 단호하게 법적, 정치적 책임을 묻겠다거나 부동산 투기 연루자는 즉각 출당 조치하겠다고 공언해왔습니다. 하지만 권익위 조사로 소속 의원의 불법 행위가 드러났음에도 열 명에게 자진 탈당을, 비례대표 두 명에게는 출당을 각각 권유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민주당 조치는 권유이기 때문에 강제적인 것이 아닙니다. 또 탈당, 출당을 하더라도 의원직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송영길 대표는 징계가 아니다, 혐의를 벗고 돌아오라고 다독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엘에이치뿐 아니라 부동산 정책을 입법화하는 의원들까지 투기판에 뛰어든 것이 사실이라면 국민적 파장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권익위가 밝혀낸 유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친족 간 특이 거래가 있거나 부동산을 매매하면서 매도자가 채권자가 돼서 과도한 근저당권을 설정한 사례 등 부동산 명의신탁 의혹으로서 김주영, 김회재, 문진석, 윤미향 의원입니다. 두 번째, 거주지와 상당한 거리가 있는 무연고 농지를 취득했거나 영농 흔적이 없는 사례 등 농지법 위반 의혹으로서 김수홍, 양이원영, 오영훈, 윤재갑, 우상호 의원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지역구 개발 사업 관련해서 토지를 매입하거나 대규모 개발 계획을 발표하기 전에 부동산을 취득한 업무상 비밀 이용 의혹입니다. 김한정, 서영석, 임종성 의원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들의 경우에는 민의의 대변자라는 국회의원이 내부 정보를 활용해서 투기를 저지르고 이속을 챙겼는지 여부가 쟁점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요, 열두 명 중에 우상호, 김한정 의원 등 네 명은 탈당을 거부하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우상호 의원의 경우에는 옥수수, 콩을 재배하겠다고 농지 취득 자격증을 발급받아서 취득한 농지인데 곧바로 어머니 묘지를 조성한 게 아니냐는 것이 의혹의 골자입니다. 물론 우 의원은 어머니 묘지 허가를 받는데 수개월이 걸린다고 해서 포천시청의 안내를 받아서 가매장했다면서 농사를 안 지으면 큰일 나는 걸 알아서 수시로 가족과 농사를 지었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우 의원의 말대로라면 민주당 의원 출신이 위원장으로 있는 문재인 정권의 국민권익위원회가 생사람을 잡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런 부분은 향후 엄정한 수사로 실체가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이들 네 명 외에 서영석 의원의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팔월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 토지와 근린생활시설을 삼억 칠천만 원에 사들였다고 합니다. 당시 서 의원은 경기도 의원이었고요. 건설교통위원회 위원이기도 했습니다.
땅 매입 후에 사 년 구 개월 뒤인 지난해 오월 부천 대장 지역이 삼 기 신도시로 선정됐는데 이곳과 불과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임종성 의원은 누나와 사촌 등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임 의원 지역구인 경기도 광주 고산 이 택지지구 인근 땅을 공동 매입한 게 문제가 됐습니다. 임 의원은 당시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이었고 매입 후 한 달 뒤 광주시는 고산 이 지구 도시관리계획 변경안을 고시했습니다. 윤미향 의원은 정의기억연대 활동과 관련해서 업무상 배임, 횡령 등의 혐의로 기소돼 있는 상태인데요. 이날 부동산 명의신탁 의혹까지 받게 됐습니다. 윤 의원은 지난해 십이월 코로나 상황이 절정을 치닫고 있을 무렵에 와인 모임을 가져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정말 대단한 멘탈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어쨌든 다들 사연은 각각이겠지만 이번 권익위 조사는 셀프 조사, 면피성 조사라는 지적을 받아왔는데 결과가 이 정도입니다. 권익위는 강제조사권도 없고 금융거래 내역 제출에 협조하지 않은 의원들도 많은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직접 조사권을 가진 수사기관이 금융계좌까지 훑을 경우에는 문제가 어디까지 확산될지 가늠조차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물론 야당인 국민의힘도 재빨리 소속의원 백이 명에 대한 전수조사를 감사원에 의뢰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 권익위 발표가 더 당혹스러운 이유는 내로남불 때문이겠죠. 이번에 의혹을 받은 의원들 중에 사실과 달리 억울한 비판을 받는 이들도 있을 수 있지만 민주당은 집권 이후 조국 사태 등에서 확인된 것처럼 가면 속 모습이 그들의 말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정의, 공정, 평등, 평화 등 온갖 좋은 말을 앞세워서 도덕적인 민주세력, 정의로운 정치 세력을 자임해 왔는데 실제로는 정반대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인식들이 커진 것이죠. 다락같이 오른 집값, 전세값, 세금 폭탄 등 현 정부의 부동산 실정과 함께 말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번 사건이 여권의 빅쓰리 대선 캠프에도 충격을 준 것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돕는 핵심 의원그룹 칠 인회의 경우에 임종성, 문진석 의원이 탈당하기로 하면서 이번 사태 직격탄을 받았습니다. 민주당 이낙연 전 대표 측 역시 이낙연계 핵심인 오영훈 의원이 명단에 포함됐다는 사실에 놀란 모습이고요. 김주영, 윤재갑 의원 역시 이 전 대표를 돕고 있습니다. 정세균 전 국무총리를 돕는 의원들 중에는 김회재, 김수홍 의원의 이탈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사건에 극도의 분노를 드러낼 필요도 없고 일희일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북한 구원과 열방 회복의 길을 열어야 할 사명을 지닌 한민족 교회가 주님의 선하신 뜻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정의와 공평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의무는 있습니다. 아모스 오 장 육 절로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하나님, 불의한 자들과 진리가 아닌 불의한 자들을 따르는 이들이 여호와를 찾게 하시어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복음의 불, 부흥의 불, 기도의 불이 다시 붙게 하옵소서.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끝까지 주님께 패역해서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는 자들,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칭 강한 자들에게 임하시어 그들의 교만한 뿌리 꺾이게 하옵소서. 패망이 산성에 미치게 하옵소서. 시편 백육 편 일 절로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들이 복받게 하옵소서. 저희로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구원을 백성과 열방이 지켜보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의 정의와 공평이 강처럼 하수처럼 흐르게 하시어 휴전선 넘어 북한 땅과 중국 땅까지 주님의 빛이 퍼지게 하옵소서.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게 하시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시어 온 열방에 남은 자들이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모든 감춰진 불의와 악독이 한국 땅에서 드러나게 하시고 불의한 세력, 악독한 자들이 수치를 겪고 무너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정의가 평양 땅에도 주님의 공의가 북한 전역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